오늘은 콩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이는 썬 후 채 썰어주세요. 땅콩버터 1T, 두유 300ml, 두부 반모, 함초소금 0.5T, 뚜껑을 닫고 갈아주세요. 물이 끓으면 국수를 넣고 삶아주세요. 2, 3회 찬물을 넣어가며 삶아주세요. 국수를 건져 찬물에 씻은 후 사용해주세요. 그릇에 면을 담아주세요. 만들어 놓은 콩물과 얼음을 넣어주세요. 오이를 올려주세요. 간깨를 올려 마무리해주세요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